지난주 MBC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장면들이 눈길을 끌었을까요? 먼저 육백 회를 맞은 쇼 음악중심. 쇼 음악중심에서는 육백 회를 맞아 스페셜 무대가 쏟아졌습니다. 스페셜 엠씨로 나선 노홍철과 민호가 미나 마크와 함께 호흡을 맞춰 눈길을 끌었는데요. 기존 엠씨인 미나와 마크가 달달한 커플송으로 무대를 열고 우주소녀가 부르는 시스타의 Touch My Body에 컴백한 레드벨벳 무대까지 더해 음악중심 육백 회를 축하했습니다. 다음은 경주로 여행을 떠난 나 혼자 산다. 여름 현무학당이 펼쳐진 가운데 전현무 한혜진 커플은 알콩달콩 모습을 보이며 회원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첨성대는 무슨 돌로 만들어졌을까라는 퀴즈에 한혜진은 전현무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는데
아는 게 현무암밖에 없어서요.
전현무는 한혜진에게 눈빛을 보내 답을 맞추게까지 합니다.
방금 입으로 뭐 뭐야? 아니 뭐
신라시대를 거쳐 조선시대 근현대사 체험까지 안방극장의 감성을 자극한 무지개 회원들. 전현무는 이십일 세기 여행으로 롤러코스터 체험을 준비했는데 표정 관리가 안 되는 회원들 속에 전현무는 뜻밖의 충치 치료를 하며 쉴 새 없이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프로농구 신현준과 초보농구 매니저의 텃밭 가꾸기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삼겹살 약속을 받아내며 우여곡절 끝에 텃밭 가꾸기에 동참한 매니저.
뭐야?
곡괭이를 집어든 매니저는 일 시작과 동시에 곡괭이를 부러뜨리고 결국 모종을 가지러 가겠다는 핑계로 자리를 뜬 뒤 편의점을 찾았는데 초코 우유를 산 뒤 갑자기 사라지는 매니저.
어머, 웬일이야. 아닌데.
과연 어디로 간 것일까요?
여기 뭐
박성광과 매니저는 첫 동반 쇼핑에 나섰습니다.
오빠 이거 너무
박성광과 매니저는 쇼핑을 하면서까지 서로 배려하기 바쁜데 매니저에게 선물할 신발을 고른 뒤 손수 신발끈까지 끼워줍니다.
너무 이쁘네.
앞서 앳된 신분증 사진을 공개한 매니저는 신분증에 붙은 인체 조직기증 스티커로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기증한다는 서약서를 쓰면 그 스티커.
시상식에 참석한 이영자는 새로운 먹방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시상식 참석을 위해 하루 종일 쫄쫄 굶은 이영자는 직원에게 빵을 건네받고 테이블 아래에서 빵을 꺼내 자연스럽게 송곳니로 토스하더니 접시로 입을 가리는 고품격 먹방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MBC 예능 핫코너에서 돌발 퀴즈 나갑니다. 나 혼자 산다 무지개 회원들이 여름 현무학당을 떠난 곳은 어딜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예능연구소 페이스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정답자 네 분께 쇼 음악중심 방청권을 드립니다. 다시 봐도 웃음이 절로 나는 지난주 MBC 예능이었습니다.